오, 저기 강아지 있어. 놔두게 걸어 걸어. 응. 근데 너 잔디 위에 올리면 따가울까? 어. 그냥 표가 안 나. 아빠 걷고 있는데. Wow, where are you? Where are we? Where are we? 어.
어. 진우야 어디였어?
응, 이거 아빠 거.
음. <laughs> 진우도 치즈 줄까?
너 아직 커피 마시면 안 돼.
<laughs> 진짜 먹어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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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먹어. <laughs>
먹어, 괜찮아. 너 잠 못 자면 뭐. 그거 꼭 일어나야겠어요. 꼭 일어나셔야겠어요, 치즈 전문가님. 치즈예요.
왜 안 먹어 진우야?
요즘 이 치즈 거부하세요.
어 이거 싫어? 어 싫어.
왜냐면 Hey, this is you like it.
딸기 줄까 진우야?
항상 처음은 거부해. 습관. 응.
음, 여기는 춥다.
뭐야?
어.
얼마나 따뜻하면 초콜릿이 녹아서 찰까? 아주 코보다는 비주얼이. 음, 너무 맛있다. 얼마 먹으니까. 신기하지? 여섯 개 시켰으면 맛이 이렇게 있을지 않았는데 하나만 있으니까 너무 맛있네. 응?
<laughs> 귀여워.
아, 신기하게 그래.
진우도 맛있어?
주질 않으니까 더 안 먹어진다.
그니까. 응.
응. 야. 음.
음, 잘했어요. 부드러워. 거, 거꾸로 먹는 거 저쪽을 좋아해. 부드러워서.
부드러운 쪽?
진우 아빠 아. 배진우. 진우 어딨지?
빠.
잠깐만. 진우 아. 잠깐만 이거 한번 해봐. 진우 아빠. 진우 아. 아빠도 아. 야, 야 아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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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아빠 아. 아. <laughs> 야. 응. 응.
<laughs>
아빠도 아. 응. 아. 세요. <laughs> 야, 그래 나도 내 거 먹었으니까 나도 나다 줘야지. 진우 아. <laughs> 빠른데 배진우. 아.
진우야 또 있어.
<laughs> 아. 아. 오케이. 아빠 아. 엄마 아 할까?
엄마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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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먹어. 오. 이거 봐. 우와, 지지하다.
우와!
그치?
<laughs>
우와. 페리카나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맛있고 즐거운 치킨. <laughs> 왜?
너무 웃겼어.
<laughs> 설마 영상이었어요?
여보야. 네. <laughs> 어?
<laughs> 아니, 이 빨간색을 보니까 페리카나 치킨이 생각나.
<laughs> 진우야.
뭐가 이렇게 바쁜가? 자, 가자.
어.
자, 어디로 갈래? Point out. Point out. 흉흉. 아, 난 이게 내려오는 게 너무 거슬려.
음.
뒤에여서 그런가, 이거?
어디가 앞이야? 음, 됐다. 아, 예쁘다. 어, 누가 있어?
어. 오, 가감한 터치 좋은데. 어? 겁쟁이 배진우님께서. 자, 만져봐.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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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만져봐. 만져봐. 무서워?
무서워. 우와, 이건 아픈 거 아나?
응, 응, 응. 아빠가 먼저 만져, 만져.
어, 만졌다.
내가 안 만지면 안 만져. 걔가 만지면 어, 안전하다라는 걸 하, 하고. 항상 아빠 먼저, 그지?
음,
집에서는 이제 아빠가 많이 만지는 거 봐가지고 만지는 거야.
음.
한 번 더?
재밌었어, 진우야?
음, 무서워?
무서워.
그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가자.